요즘 시장 분위기 심상치 않다는 거 아마 구독자님들도 피부로 느끼고 계실 겁니다. 바로 바이낸스를 포함한 해외 거래소들이 한국에서 전면 차단되는 흐름이 현실화되고 있다는 점이죠. 한국 시장을 둘러싼 규제의 파도가 예상보다 훨씬 더 빠르고 훨씬 더 강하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여러 거시적 변수들까지 겹쳐지면서 현재 XRP의 가격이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조용한 구간에서 한국을 중심으로 시장의 판이 뒤집힐 수 있는 정황이 분명하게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장에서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차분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이미 며칠 전의 일이었죠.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OKX, 비트겟 같은 메이저 해외 거래소 앱들이 한국의 가상자산 사업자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1월 28일부로 전면 퇴출된다는 공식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제 채 이틀도 남지 않은 시점인데 애플 앱스토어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애플은 그동안 구글보다 훨씬 더 보수적이고 폐쇄적인 정책을 유지해왔죠. 과거 사례들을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2025년 4월 금융위원회가 미신고 해외 거래소 접속 차단을 발표했을 때 구글이 먼저 움직이자 애플은 기다렸다는 듯 동일한 가이드라인을 그대로 적용했습니다. 지금도 구조는 똑같습니다. 구글이 먼저 깃발을 들었고 애플 역시 조만간 한국 앱스토어에서 해외 거래소들을 전면 차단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것은 추측이 아닙니다. 규제 당국의 기조와 글로벌 플랫폼 기업의 정책 흐름들을 보면 이미 방향은 정해져 있다라고 봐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반드시 던져야 할 질문이 한 가지가 있죠. 바이낸스는 막히고 애플까지 문을 닫으면 그동안 해외 거래소에 머물고 있던 한국인들의 천문학적인 자금은 도대체 어디로 갈까요? 사라질까요? 증발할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 자금은 결국 다시 국내 거래소, 그 중에서도 업비트라는 거대한 댐으로 다시 되돌아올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보고 있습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한국에서 해외 거래소로 빠져나간 자금의 규모 얼마인지 혹시 아십니까? 무려 160조 원입니다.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이건 웬만한 대기업 시가총액을 훌쩍 넘는 금액입니다. 참고로 현재 리플의 시가총액이 약 170조 원 수준입니다. 즉 해외에 나가 있는 한국의 자금들만으로도 리플 시장 전체를 흔들 수 있는 규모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여기로 이어집니다. 왜 지금 그 자금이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아닌 XRP로 몰릴 가능성이 높을까? 이유는 아주 단순하고 명확합니다. 한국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가장 익숙하며 실제 전송수단으로 가장 신뢰되는 코인, 바로 리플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2025년 한 해 동안 업비트에서 가장 많은 거래량을 기록한 종목, 바로 XRP였습니다. 전 세계 1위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보유한 XRP의 물량은 약 25억 개. 그런데 놀랍게도 한국의 업비트가 보유한 XRP는 약 62억 개에 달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분명하죠. 한국 시장이 이미 전 세계 XRP 유동성의 핵심 기지라는 뜻입니다. 이제 한 가지의 상황을 가정을 해볼게요. 구독자님들이 해외 거래소에 비트코인, 솔라나, 그리고 기타 알트코인들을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라고 해봅시다. 앱 업데이트가 막히고 접속이 불안해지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어떤 걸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자산을 국내로 옮기려고 하겠죠. 그런데 이때 문제가 생깁니다. 비트코인은 전송 수수료가 비싸고 속도 역시도 느리죠. 이더리움은 가스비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반면에 XRP는 어떻습니까? 전송 속도도 빠르고 수수료 역시 저렴하고 한국 거래소에서 언제든지 현금화가 가능하죠. 그래서 실제로 해외 거래소에서 자금을 옮길 때 XRP가 표준 전송 수단처럼 사용되고 있는 겁니다. 이건 전문가들만 알고 있는 비밀이 아닙니다. 이미 시장의 상식이 되어버린 구조죠. 여기에서 진짜 중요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해외 거래소 접근이 차단이 되면 국내와 해외를 잇는 차익 거래 통로가 좁아지게 되겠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국내 거래소 안에서만 자금이 도는 이른바 가두리 장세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2025년 11월 업비트 입출금 이슈 당시 우리가 어떤 장면들을 봤었는지 기억들 하시나요? 이번에는 그 규모가 비교도 안 될 만큼 커질 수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시장 자체가 글로벌 유동성으로부터 부분적으로 격리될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의 이야기 핵심만 딱 세 가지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동성의 강제 귀환. 해외 거래소 차단으로 160조 원에 달하는 한국 자금이 갈 곳을 잃게 됩니다. 그 이동 경로 중심에 전송 효율이 가장 뛰어난 XRP가 있습니다. 두 번째, 업비트라는 XRP의 심장. 전 세계에서 XRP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거래소는 바이낸스가 아니라 바로 대한민국의 업비트입니다. 이미 유동성의 중심이 한국에 있습니다. 세 번째, 폐쇄적인 환경이 만드는 폭발력. 차익거래 통로가 막히게 되면 국내 수요만으로도 가격이 독자적으로 형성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건 과거에도 여러 번 확인이 되었던 그런 구조죠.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은 무겁고 충격적으로도 들리실 수 있을 겁니다. 구글에 이어서 애플까지 해외 거래소를 차단하고 있다는 소식은 분명히 어마어마한 이슈죠. 하지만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위기는 언제나 유동성이 어디로 몰리는지를 정확하게 읽는 사람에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투자의 책임은 각자에게 있습니다만 무리한 투자는 반드시 경계하셔야만 합니다. 다만 지금 이 시점에서 데이터와 구조가 어디를 가리키고 있는지 차분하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의 이야기를 꽤 길게 한번 해봤습니다.
최대한 쉽게 그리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로 담아봤는데요. 아마 중간중간 그래도 이건 좀 어렵다 이렇게 느껴지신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사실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아주 새로운 이야기들은 아닙니다. 알만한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시고 시장에서 계속해서 오르내리던 그런 이야기들이죠. 심지어 뉴스나 인터넷 기사들 혹은 유튜브 같은 곳에서든 어디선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내용들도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저는 그걸 뭔가 숨겨진 정보를 폭로한다기보다는 이미 공개되어 있는 정보들을 조금 더 보기 쉽고 이해하시기 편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여기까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유튜브나 뉴스에서 접하는 정보 말고요, 정말로 거대한 자금의 이동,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솔직히 말해서 죽었다 깨어나도 체감하기 힘든 정보들은 시장의 가장 깊고 가장 차가운 곳에서 움직입니다. 저는 이 바닥에서 언더 10년이 조금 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많이 벌어도 봤고 그만큼 많이도 잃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솔직하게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자면 코인 시장 10년을 넘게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계속 붙잡고 있었던 질문이 하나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더 쉽게, 조금이라도 덜 다치면서 이 시장을 이해할 수 있을까? 이 생각을 정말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저기에서 너나 할 거 없이 이야기하는 것들 말고 진짜 구독자님들이 원하는 것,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이 뭘까? 그 생각 하나로 이 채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에 제 구독자님들 중 한 분이 제게 장문의 메시지를 하나 남기셨어요. 요지는 이랬습니다. 설명은 이해가 가는데 그래서 이걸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걸 안다고 해서 지금 나의 계좌가 당장 바뀔 것 같지도 않다. 저는 지금 당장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절실하다. 저는 이 내용을 보고 제 머릿속에 제일 먼저 떠오른 생각은 이거였습니다. 아, 아무리 좋은 내용과 좋은 정보를 전달해드려도 그 정보를 바로바로 활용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조금 더 현실적으로, 조금 더 직접적으로 구독자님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그리고 결국 제가 스스로 정해왔던 선을 조금만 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진짜 에라 모르겠다 라는 마음 하나로 주변에 반대도 있었지만 익명성이라는 그림자 뒤에 숨어서라도 제가 가진 것들을 최대한 공유해보고자 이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구독자님들께 드리려고 하는 것들은 리딩을 해서 수익을 가져다 드리겠다 라던가 며칠, 몇 주 뒤에 어마어마한 상승을 할 종목을 가르쳐 드리겠다라던가 이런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물론 제가 찾아둔 종목은 드릴 수 있으나 지금 말씀드리는 건 그게 아니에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차트, 일반 차트랑은 조금 다르죠.
Buy, sell 표시가 보이실 텐데 이거 선물 리딩 아니야? 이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이건 지금까지의 시장 데이터, 매일 바뀌는 글로벌 경제 지표, 그리고 주요 국가들의 굵직한 이슈들을 딥러닝으로 학습해서 매수, 매도 신호를 보조적으로 알려주는 AI 보조지표 템플릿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여드린 이 차트는 베어 위크과 bull week이라고 적혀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아마 아실 분들은 아실 만한 지표인데 베어 위크과 bull week은 곰과 황소의 꼬리를 뜻하는 지표로서 베어 위크은 쉽게 설명을 해서 상승장에서 하락장으로 전환이 되는 것을 예측하는 것으로 고점에서 물량을 털어내는 세력과 그것이 하락장으로의 전환이 아니라고 판단을 해서 전부 받아먹는 개미들로 인해 꼬리가 길게 나타나는 현상을 말하며, bull week은 반대로 깊은 하락장이 끝날 무렵 하락의 움직임을 견디지 못한 개미들의 패닉 셀을 가장 싼 가격에 매집을 하는 세력들로 인해 꼬리가 생기는 것을 뜻하죠. 요약하자면 베어 위크은 하락장으로의 전환, bull week은 상승장으로의 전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에 보여드린 두 가지 차트에 들어가 있는 지표들은 해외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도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상당히 많이 쓰이는 템플릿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 바로 이 내용인데요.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매일매일 제가 공부도 할 겸 구독자님들에게 알려도 드릴 겸 주식과 코인 시황 그리고 전 세계의 경제 뉴스들을 모아두는 편입니다. 이 자료들로 과거에 있었던 이 사건들로 미래가 어떤 식으로 변하게 될지, 어떤 식으로 이 내용들이 차트에 반영이 될지 매일매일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께 이 내용들을 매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아무래도 지표도 그렇고 시황들도 그렇고 다 너무나도 좋은 내용들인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구독자님들 입장에서는 생업에 종사하고 계시기도 하고 다른 업을 삼고 계시거나 기타 여러 이유로 인해 여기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매일매일 익숙해지시기엔 시간도 부족하고 여유도 부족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렇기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진짜 뭐 다 필요 없고 나는 당장의 수익이 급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래요, 뭐 이미 다 드리기로 한 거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코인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 코인들의 정보 드릴게요. 자, 기분입니다, 기분. 해당 코인들이 막 수십, 수백 배 올라가는 코인은 아니더라도 몇 개월 정도 묵혀두시면 몇십에서 몇백 프로 정도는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는 코인들이니 원하시는 분들은 해당 정보 공유해드릴게요. 하지만 저는 당장 맛있는 걸 먹는 것보단 사냥하는 방법을 배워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원래라면 이런 것들을 쉽게 풀면 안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익명성이라는 특수성을 활용해서 이걸 그냥 구독자분들께 공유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제 채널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다면 아마 이걸 풀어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이 해주는 역할은 아주 단순합니다. 기관들이 시장을 흔들 때 지금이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인지 아니면 오히려 공포 속에서 기회를 봐야 하는 자리인지 방향을 잡아주는 나침반 같은 역할이고 이정표 같은 역할입니다. 제가 직접 써본 결과 완벽하다고는 솔직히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체감 정확도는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비트코인만 되는 것이 아니라 알트코인, 밈코인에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들을 왜 드리냐?
이 시장에서 제일 어려운 건 기술도 정보도 아닙니다. 바로 멘탈 관리죠. 저도 사람이에요. 뉴스 하나, 기사 하나에 흔들릴 때도 있고 자극적인 영상을 보면서 이거 진짜 맞나? 라고 헷갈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조차도 이런 도구들을 쓰면서 시장과의 심리전에서 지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하는 겁니다. 코인 투자로 물려보신 분들의 마음, 저 진짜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인생 역전, 일확천금, 솔직히 쉽지 않죠. 하지만 작은 수익을 꾸준히 쌓고 손실이 크신 분들은 원금 회복의 길까지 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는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진짜 큰 걸 바랬다면 굳이 이렇게 구독자님들께 저의 대부분을 드리려고 하지 않겠죠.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코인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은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제대로 사고 제대로 파는 사람이라고. 저도 구독자님들이 정확한 타이밍에 들어가시고 정확한 타이밍에 나오시는 그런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AI 보조지표 템플릿이 필요하신 분들, 시황 정리가 된 파일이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 다 필요 없다, 당장 추천 코인을 달라, 혹은 이 세 가지 모두 다 필요하신 분들은 각자 원하시는 대로 제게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청하시는 방법은요, 화면처럼 영상을 아래로 내리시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더보기란을 누르시고 아래에 지표, 시황, 코인 신청하기 링크를 눌러주신 다음 원하시는 란을 선택하신 후 내용을 기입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혹시나 지표, 시황, 코인 세 가지 모두 혹은 셋 중 두 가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세 가지 란 중 아무 란이나 들어가셔서 신청하실 때 따로 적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 그곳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모바일 버전 역시 동일합니다. 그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혹여나 AI 보조지표 같은 경우 사용 방법이 걱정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용 설명서까지 함께 정리해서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유료냐, 사기냐, 텔레그램 유도 아니냐, 이런 오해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 저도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무료로 드릴 거예요. 금전 요구 결단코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답장이 조금 늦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 부분은 좀 제가 미리 사과를 드릴게요. 혼자 영상을 만들고 편집하고 자료 정리하고 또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 솔직히 좀 늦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빠짐없이 전부 챙겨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의 코인 시장, 예전처럼 한 방에 100배, 200배, 300배 그 이상을 먹는 시대는 지나갔다라고 봅니다. 굳이 따지면 선물로는 가능하겠지만 선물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아직은 시기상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든 천천히 가셔야 체하지 않아요. 지금은 버티는 게 능사가 아니라 흐름에 맞춰서 대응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 이 변화 아마 느끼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조금이라도 더욱더 도움될 수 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 꼭 챙기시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